안녕하십니까? 명왕-당신에게 힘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나마 위로와 평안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잊혀지고 있는 시대, 더 깊은 깨달음과 평온의 길로 나아가고 싶다면 끝까지 시청하시고 아래 댓글란에 나무아미타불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사람은 누구나 언젠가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 오기 전까지는 이별이 이렇게 깊고 무거운 줄 모릅니다. 남편을 먼저 떠나보낸다는 건 단지 한 사람의 부재가 아니라 함께했던 세월과 습관, 말하지 않아도 통하던 눈빛, 조용히 함께 앉아있던 그 시간이 모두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밥상 앞에 둘이 앉던 자리에 혼자 앉아 국을 뜨게 되는 날, TV를 함께 보며 나누던 사소한 농담이 더 이상 돌아오지 않을 때 우리의 마음은 상실을 실감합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은 묻습니다. 왜 나보다 먼저 갔나요? 조금만 더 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허전하게 남겨두고 가도 되는 건가요? 그 질문들은 모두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 슬픔은 자비로 회향될 수 있는 수행의 시작입니다. 부처님께서 계셨던 시절 기원정사에 머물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한 노부인이 조용히 걸어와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이고 조심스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남편을 먼저 떠나보냈습니다. 이제 몇 해가 지났지만 아직도 매일 아침이 낯설고 밤이 오면 그 빈자리가 너무 크게 다가옵니다. 같이 밥 먹던 식탁, 함께 걷던 마을길, 아무 일도 없이 서로 마주 앉아 있던 저녁 시간. 그 모든 것이 아직도 제 마음속에 선명합니다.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진다고 하지만 그 시간이 너무 길고 너무 외롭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눈빛으로 노부인을 바라보시며 자비롭게 입을 여셨습니다. 그대의 마음에는 여전히 사랑이 흐르고 있군요. 그 사랑이 깊었기에 이별도 깊은 법입니다.
이 고통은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수행의 시작이 될 수 있지요. 노부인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수행이라고 하셨습니까, 부처님? 저는 그저 매일이 눈물뿐인데요. 그 눈물이야말로 그대가 사랑했던 사람을 진심으로 기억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그 눈물이 그대를 묶어두고 있다면 그 사랑은 자비로 회향되어야 하겠지요. 노부인은 다시 물었습니다. 그 사람을 생각하지 않으려고 애써도 문득 들리는 노랫말 한 구절, 혼자 걷는 길 위에 불어오는 바람 하나에도 그 사람이 떠오릅니다. 그리움이 너무 커서 마음이 제 자리를 잃고 흔들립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시며 답하셨습니다. 그 흔들림 속에서 그대는 이미 수행 중입니다. 마음이 아플 때마다 그 아픔을 알아차리고 그 아픔을 자비로 바라볼 수 있다면 그대는 이미 깨달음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아주 조용한 목소리로 자신의 일화를 들려주셨습니다. 나 또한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을 겪었습니다. 아버지를 잃었고 어머니를 떠나보냈으며 가장 친했던 제자들조차 먼저 열반에 들었지요. 그러나 나는 그 모든 이별 앞에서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을 했습니다. 사랑은 그저 붙잡는 것이 아니라 놓아주는 법을 배우는 것이기도 하니까요. 노부인은 조용히 눈물을 훔쳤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매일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그 사람이 좋은 곳에 있기를, 다음 생에 다시 만나기를. 하지만 가끔은 너무 보고 싶고 너무 허전해서 그냥 그 사람 이름만 부르고 있을 때도 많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름을 부를 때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오르고 그 따뜻했던 시간이 마음을 채운다면 그것도 아름다운 기도입니다. 다만 그 이름 속에 슬픔보다 감사가 머물게 하세요. 그대가 사랑했던 사람이 그대 안에서 자비로 머물 수 있도록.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셨습니다. 사별은 우리를 산 사람으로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삶의 의미를 묻는 길목에 세웁니다.
이제부터 그대는 남편을 위한 삶이 아니라 그 인연을 품고 새로운 자비의 길을 걷는 수행자로 살아야 합니다. 노부인은 고개를 깊이 숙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그 말씀이 참 위로가 됩니다. 하지만 정말로 부처님, 언젠가 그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환하게 웃으며 답하셨습니다. 인연이 깊다면 다시 만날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생이 아니더라도 그대의 자비가 그 인연을 이어줄 것입니다. 그러니 허전함을 괴로움으로 붙잡지 말고 기도와 자비로 회향하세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날 이후 노부인의 기도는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그 사람이 없어 외롭습니다가 아니라 그 인연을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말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혼자 걷던 마을길에도 고마움을 느끼기 시작했고 그 사람과 함께 먹었던 반찬 하나에도 따뜻한 미소를 띄었습니다. 그리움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그리움은 이제 슬픔이 아니라 자비로 향하는 기도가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머물렀다가 흘러가고 모든 존재는 나고 죽으며 모든 감정은 일어났다 사라진다. 이 세상에는 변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만난 사람도, 우리가 품은 사랑도, 우리가 겪는 괴로움도 모두 머물렀다가 흘러갑니다. 노부인은 어느 날 부처님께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그 사람을 아직도 놓지 못합니다. 매일매일 그 사람의 흔적을 붙잡고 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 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리움이 더 짙어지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사랑이 지나간 자리에 마음을 붙잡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머물지 않습니다. 인연은 물처럼 흘러가는 것이고 우리는 그 흐름을 받아들이는 것이 수행입니다. 노부인은 또 말했습니다. 마치 어제 같은데 그 사람의 목소리도 그 웃음소리도 그 손의 따뜻함도 다 사라져버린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게 더 무서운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점점 희미해지는 것 같아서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라지는 것이 두렵습니까? 노부인은 눈물을 글썽이며 대답했습니다.
네, 부처님. 너무 무섭습니다. 그 사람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내 기억에서조차 사라지는 것 같아서요. 마치 그 인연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까봐. 그게 가장 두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그대가 기억하지 않아도 그 인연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인연은 이미 그대의 마음속에, 그대의 삶의 일부로 남아 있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그 인연은 이미 그대가 살아가는 방식 속에 스며 있습니다. 그날 이후 노부인은 문득문득 그 사람이 좋아하던 꽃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가 좋아하던 반찬을 만들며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무언가를 억지로 기억하려 하지 않고 흐르는 대로 떠오르는 대로 감사한 마음으로 그 인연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슬픔도 무상하다는 것을. 처음에는 너무나 찢어질 듯한 고통이었지만 시간이 흘러 그 고통도 조금씩 희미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부드러운 따뜻함이 찾아왔습니다. 그 따뜻함은 그 사람이 그리운 마음에서 시작된 것이었지만 이제는 그 사람을 위한 기도로 이어졌습니다. 당신과 함께했던 모든 날들이 고맙습니다. 당신이 없는 오늘도 나는 그리움 속에서 자비를 배웁니다. 며칠 뒤 노부인은 부처님께 다시 나아가 이야기를 건넸습니다. 부처님, 그 사람이 남긴 말 중에 먼 훗날 우리 다시 만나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지금까지도 제 마음에 남아 저를 붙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말을 믿고 싶고 그러기에 이 이별이 더 아프기도 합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은 참으로 아름답고 깊은 인연에서 나온 것이겠지요. 그러나 이 생의 인연은 이 생에서 다하도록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대가 그 말을 마음속에 간직하되 그 말에 매이지는 말아야 합니다. 그대가 자유로워질 때 그 인연도 진정 아름답게 피어나게 됩니다. 노부인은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 제가 이 슬픔을 완전히 놓아버리는 것이 그 사람을 잊는 것이 되는 건 아닐까요? 제가 너무 무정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놓는다는 것은 잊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이 품는 것입니다. 그대를 괴롭히는 방식으로 붙잡는 것이 아니라 그대를 자유롭게 하는 방식으로 간직하는 것이지요. 그대의 기도 속에 그 사람이 있다면 그 인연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노부인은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며 자신의 마음속에 있던 응어리가 조금씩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눈물이 흘렀지만 그 눈물은 이제 집착의 눈물이 아니라 자비의 물결이었습니다. 이처럼 인연도, 감정도, 그리움도 시간과 마음의 자비 속에서 흘러갑니다. 흘러간다는 것이 허무한 것이 아니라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배우고 그 흐름 속에서 우리는 성장합니다. 노부인은 하루하루 기도 속에서 배워갔습니다. 그 사람의 부재를 인정하는 법을, 그 사람의 존재를 사랑으로 회향하는 법을, 그리고 무상의 흐름 속에서 자비를 피워내는 법을요. 하루는 어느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가족을 잃고 나서 매일이 고통스럽습니다. 이 고통은 언제쯤 사라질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강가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저 강물도 처음에는 거세게 흐르다가 점점 잔잔해지지 않느냐. 그대의 슬픔도 지금은 거세지만 마음의 자비로 바라본다면 조금씩 가라앉고 평온해질 것이다. 노부인 또한 어느 날 부처님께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부처님, 제 마음이 강물 같다는 말씀이 마음에 와닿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거칠게 흘렀습니다. 눈만 감으면 그 사람이 떠올랐고 길을 걷다 멈추고 밥을 먹다 눈물을 삼키곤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그 슬픔이 조금씩 부드러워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을 떠올리면 아프기보다는 그저 고요한 눈빛으로 떠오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제 슬픔 속에서 자비의 강물을 만들어가고 있군요. 슬픔은 억지로 없애야 할 것이 아닙니다. 슬픔을 억누르면 고통이 되지만 슬픔을 자비로 품으면 그것은 지혜가 됩니다. 노부인은 매일 강가를 산책하며 기도하곤 했습니다. 물결이 흘러가는 걸 보며 그 사람을 향한 자신의 마음도 흘려보냈습니다. 오늘도 마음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저 강물처럼 흔들리되 흐르겠습니다. 붙잡지 않고 저항하지 않고 그리움마저도 수행의 길로 삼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슬픔은 처음에는 억누를 수 없는 파도처럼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것이 지나면 그 파도는 결국 고요한 물이 되어 우리 안에서 새로운 지혜와 자비를 만들어냅니다. 또 다른 날 노부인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그 사람을 생각하지 않게 되는 날도 올까요? 그날이 오면 저는 너무나 슬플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생각하지 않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가 그대의 삶 속으로 깊이 스며들어 굳이 떠올리지 않아도 늘 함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회향입니다. 기억은 머리에서 사라질 수 있지만 그 인연은 마음 안에 깊이 남습니다. 노부인은 그제야 마음의 결을 알게 되었습니다. 슬픔이란 고정된 것이 아니라 흐르는 것임을, 흐르며 모양을 바꾸고 흐르며 생명을 키운다는 것을. 그녀는 매일 아침 강가에 앉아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이 마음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소서. 거센 물살을 지나 평온한 물결로 닿게 하소서. 그 사랑과의 인연이 고통이 아닌 감사로 흐르게 하소서. 제 슬픔이 누군가를 위한 자비가 되게 하소서. 슬픔은 강물처럼 흐릅니다. 막지 않으면 흘러가고 흘러가면 고요해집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우리는 다시 삶을 받아들입니다. 노부인의 마음도 그러했습니다. 처음에는 울음으로 시작된 그리움이 이제는 조용한 기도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슬픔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그 슬픔이 강처럼 흘러 자비가 되었음을. 우리는 이별을 두려워합니다. 사랑했던 사람이 떠났다는 사실이 이제 다시는 손을 잡을 수 없다는 생각이 우리 마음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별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이다. 어떤 이는 이 말을 위로로만 받아들이지만 불교의 인연법을 아는 이라면 그 말이 진리임을 알게 됩니다. 모든 인연은 과거의 업과 서원으로 맺어진 결과입니다. 이번 생에서 만났다는 것은 이미 그 사랑과 깊은 인연의 실을 엮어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인연은 지금 이 생이 끝나더라도 또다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노부인은 어느 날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그 사람을 다음 생에도 꼭 만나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정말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자비로운 눈으로 노부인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인연이 깊다면 다시 만날 것입니다. 그 인연이 사랑과 자비로 이루어진 것이라면 그대의 서원이 그 인연을 이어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다시 만나는 것이 목적이 되어선 안 됩니다. 그 인연을 더 깊이 회향하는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노부인은 그 말을 곱씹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부처님, 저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다시 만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만으로는 부족한가요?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이번 생의 인연을 감사히 받아들이며 그가 어디에 있든 평안하기를, 다음 생에도 부처님의 법 안에서 만나 함께 수행하길 바랍니다. 그대의 기도가 이기심이 아니라 서원과 자비로 채워질 때 그 인연은 더욱 깊고 맑게 이어질 것입니다. 그날 이후 노부인의 기도는 달라졌습니다. 부처님, 그 사람과 함께했던 시간을 감사히 여깁니다. 그 인연이 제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지금 어디에 있든 평온하고 자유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그를 만나게 된다면 이전보다 더 맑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를 맞이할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닦겠습니다. 이처럼 부처님께서는 이별을 단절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별은 인연을 다시 다지고 내 마음을 자비로 닦을 수 있는 기회라 하셨습니다. 떠난 이가 남긴 자리는 허전하지만 그 허전함을 자비로 채운다면 그 인연은 단절이 아닌 회향이 됩니다. 그리고 그 회향은 또 다른 만남의 씨앗이 됩니다. 어느 날 노부인은 혼잣말처럼 기도했습니다. 당신이 없는 삶은 여전히 낯설지만 이제는 외롭지만은 않아요. 당신과 함께한 기억이 제 마음속에 살아있고 그 인연이 저를 자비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으니까요. 다음 생에 다시 만날 수 있다면 그때는 더 많이 웃어드릴게요. 지금 이 허전함 속에서 우리는 삶의 무상을 배웁니다. 영원한 것은 없다는 진리를, 붙잡을 수 없는 것을 놓아야 한다는 가르침을 이별 속에서 배웁니다. 남편을 향한 그리움, 그 마음을 매일같이 부처님 앞에 놓아보세요.
부처님, 저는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립니다. 허전한 마음을 자비로 감싸주소서. 그 기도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조금씩 치유될 것입니다. 노부인은 문득문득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사람의 마음은 왜 이렇게 오래 남아있는 걸까요? 몸은 익숙해지는데 마음은 여전히 붙잡고 있습니다. 무상함을 알고 나면 왜 이렇게 집착이 생기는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고요한 미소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무상을 지식으로는 알지만 마음으로는 아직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상은 잊으라는 뜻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아는 것이지요. 그 사람과 함께했던 기억을 놓는 것이 아니라 그 기억을 자비로 품는 것이 무상에 깃든 사랑입니다. 노부인은 그 후 매일 기도문을 작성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밤 작은 등불 아래서 기도를 써내려가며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오늘도 그 사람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좋아하던 된장국을 끓이면서 그의 미소를 떠올렸고 그 순간 고마움이 마음에 가득 찼습니다. 그녀는 매일 이렇게 마음을 기록하며 하루하루 그리움을 수행으로 바꾸어 갔습니다. 또 하루는 그녀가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그 사람을 위한 기도를 하다가 문득 제가 제 자신을 위한 기도를 안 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의 평안을 바라는 마음은 깊지만 정작 제 마음은 돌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하셨습니다. 자비는 밖으로 향하기 전에 먼저 자기 안을 채워야 합니다. 그대가 그리움 속에서 자신을 잃는다면 그 사람을 위한 기도도 결국은 집착이 되고 맙니다. 그대를 위한 기도, 그대의 평온을 위한 마음, 그 또한 중요한 수행입니다. 그날 이후 노부인의 기도문에는 이런 문장이 추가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제 마음이 흔들렸더라도 괜찮습니다. 그 사람을 그리워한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제 마음도 다독이고 싶습니다. 저 자신에게도 미소를 지어주고 싶습니다. 슬픔 속에서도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에 감사할 수 있도록 부처님, 저를 이끌어 주소서. 그리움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리움이 더 이상 아픔이 아닌 따뜻한 기도와 자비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노부인은 더 이상 외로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수행자였습니다. 그리움 속에서 무상을 배우고 무상 속에서 자비를 피워내는 수행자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움 속에서 배우는 부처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마음을 내어놓을 수 있는 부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홀로가 아닙니다. 그 허전함 속에서도 이 수행의 길 위에서 함께 걸어가는 이들이 있기에 우리의 삶은 다시 평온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 사별의 슬픔으로 힘들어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부디 기억해 주세요. 그 허전함은 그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했기에 남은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놓지 말고 단지 부처님의 자비 안으로 살며시 놓아보세요. 그것이 바로 자비의 회향입니다. 노부인은 어느 날 부처님께 마지막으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이 삶을 다 마치고 그 사람과 다시 만나지 못하더라도 이 마음 하나만은 그대로 간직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회향이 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 인연을 놓아보냈다면 그것은 이미 회향입니다. 다시 만남을 구하지 않아도 그 마음 하나로 그대는 온전한 수행을 이루었습니다. 삶이란 반드시 재회를 통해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움 속에서도 평온할 수 있는 상태가 완성입니다. 회향은 돌려주는 마음입니다. 그 인연을 나의 것이 아니라 우주의 흐름 속에 놓아드리는 것입니다. 집착에서 자유로워지고 사랑을 자비로 변화시키는 그 마음이 바로 회향입니다. 노부인은 이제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뿐 아니라 자신의 삶을 위한 수행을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창문을 열며 말했습니다. 오늘도 한 걸음 더 놓아봅니다. 그 사람을 향한 미련도 내 안의 외로움도 조금씩 조금씩 놓아보며 내 삶을 온전히 살아가겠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외로움에 흔들리는 노인이 아니었습니다. 인연을 회향하고 자비로 걸어가는 수행자였습니다. 그 마음이 여러분께도 전해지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구든 떠나간 사람의 빈자리에 앉아 있다면 그 허전함을 자비의 기도로 바꾸어 보세요. 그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이끌어 주신 진정한 수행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낸 허전한 마음, 그리움 속에서도 자비를 피워내는 여러분이 곧 수행자입니다. 오늘 나눈 말씀이 당신의 삶에 조용한 위로와 힘이 되길 바랍니다. 삶이 고되고 지칠 때마다 명왕, 당신에게 힘이 되는 이야기와 함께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시고 마음에 닿는 말씀이 있으셨다면 댓글에 나무아미타불을 남겨주세요. 언제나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